머리를 안 감았어요. 출근 화이팅! 모든 직장인 여러분 출근 화이팅! 퇴근했어요. 일단 오늘 하루도 방치당했고요. 유유 아니면 약간 이런 걸 할까요? 얏! 별론데 다. 뭔가 생각을 해보려고요. 제가 아, 제가 지금 스물다섯 살이에요. 물론 회사 생활이 다 자기가 하고 싶은 것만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자기 성향에 맞는 부분이 어느 정도는 존재하고 또 이 일이나 이 커리어를 쌓아감에 있어서 좀 뿌듯함을 느낄 만한 업무를 맡아, 맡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도 되잖아요. 그쵸? 아니 지금 제가 일이 너무 성향이 안 맞고 이거는 아닌 것 같다, 이건 내 길이 아닌 것 같다 라고 느꼈을 때 이거를 그냥 참고 계속 가느냐, 아니면 좀 더 나한테 맞는 방향을 생각을 해서 이거를 다른 방향으로 한번 틀어보느냐, 이게 또 고민이 되네요.
안녕하세요. 지금은 일곱 시 이십 몇 분인데 아, 씻기 귀찮아요. 아, 개 귀찮아요. 아, 근데 어제도 안 씻어서 씻긴 해야 돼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, 오늘은 약간 늦게 가게 될 것 같아서 그냥 개 뛰어가겠습니다. 다들 출근 화이팅. 띠볼. 여러분, 제가 진짜 할미 입맛이거든요. 근데 이거 보세요. 개 미쳤죠? 이거 쑥 어쩌고 갸또인데 진짜 대미쳤음. 먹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도 늦었습니다. 오늘도 지금 여덟 시 오 분인데 오늘도 자율 출퇴근제 이점을 이용해보고자 합니다. 화이팅! 안녕하세요. <laughs> 강아지, 저희 집 강아지를 만났어요. 다리 이따 봐, 이따 봐. 응, 이따 봐, 다리. 응, 이따 봐. 응, 이따 봐. 아니, 다리, 언니 집에 갈 거야. 운동만 하고. 다리 안녕. <laughs> 동생이 강아지 산책시키고 있는데 만났어요. 그리고 저는 운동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저희 아파트 헬스장이 껄람도 오랜만에 운동해요. 안녕. 내 동생 안녕. 안녕하세요. 사실 제가 요즘 회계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어제랑 엊그저께 못했어요. 왜 못했지? 뭔가 그냥 귀찮아서 못했던 것 같은데 오늘은 좀 해보려고요. 근데 제가 진짜 해린이라서 회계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회계관리 자격증을 하나 따보고 싶어서 이번에 새롭게 준비를 하게 된 거거든요. 진짜 거의 지금 재무상태표 어떻게 생겼는지 공부하고 있는 수준이에요. 그냥 초등학생, 아니다, 초딩은 이런 거 모를 테니까 중학생, 대치동 초등학생 정도의 수준입니다. 그리고 이거 귀엽죠? 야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동생 신발 뺏어 입었어요. 개 귀엽죠? It's 동생 신발이지만 내 거. 야, 야, 목요일 화이팅! 크리스마스 마켓 구경 왔습니다. 크리스마스 마켓 왔어요. 귀엽다. 귀여워요.
크리스마스 트리 있는데 여기 포토존이거든요. 근데 전 사진 찍는 거 싫어하니까 안 할 거임. 이런 거도 있어요. 되게 귀엽죠, 레고탱이들. 그리고 여기 막 소원 적는 데도 있어요. 제 소원은 직장에서의 행복. 이렇게 회전목마도 있어요. 약간 감성 있긴 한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. 내가 진짜 좋아하는 못난이들이 있어. 제가 동생 주려고 이렇게 하리보도 샀어요. 진짜 나 너무 좋은 언니, 저 너무 좋은 언니 아닌가요? 진짜? 아닌가? 언니들은 다 이 정도 해야 되나요? 이게 하리보 크리스마스 매장이 따로 있어요. 여러분들 저 가려고 나왔는데 그 에어팟을 안 가져 나온 거예요. 근데 에어팟이 없으면 출근 불가이기에 다시 집에 갑니다. 에바죠? 근데 에어팟 없는 게 더 에바예요. 에어팟. 기성세대가 너무 대단한 게 어떻게 노래를 안 듣고 출근을 했을까요? 아닌가? 그때도 엠피쓰리가 있었으려나요? 근데 제 에어팟이 이게 보시다시피 뽀각나 있거든요? 근데 이거를 되게 제 친구들이 엄청 신기해하는데 이거 되게 아주 힙하지 않나요? 약간 그 브로큰 에디션? 뭔가 메탈 에디션 같은 느낌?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한 몇 달에 한 번씩 찾아오는 그 이상한 기간이 있거든요. 이게 무슨 기간이냐면 그 모든 사람들이, 모든 내 친구들이나 내 인간관계들이 다 끊기고 모두가 나를 싫어하면 어떡하지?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시기가 있어요. 그런 날인 거예요, 오늘이. 그래서 좀 축축 처지더라고요. 그냥 그러니까 깊은 인간관계를 만드는 거를 좀 무서워하거든요. 왜냐면은 왠지 모르게 언젠간 저를 다 떠날 사람들 같아요. 뭐 언제든 그냥 나라는 존재를 지우고 떠날 수 있는 그 정도의 사이가 답인가 또 이런 생각도 들고요. 근데 또 얕은 관계에서는 잘 지내는데 또 깊어지려고 하면은 뭔가 또 막 무서워요. 얘, 이 사람이 저를 싫어할까 봐. 왜죠? 회피형인가요? 아, 아무튼 그래가지고 오늘 또 갑자기 막 이유 없이 막 모든 사람들은 다 나를 떠날 거야 병이 또 도져가지고 또 막 우울해지는 거예요. 제 인프피라 그런가 봐요. 아, 아무튼 이렇게 금요일이 끝이 났고요. 제가 너무 진짜 줏대 없는 사람이고 제가 진짜 그냥 생각 없는 사람이고 진짜 뭐랄까 그 저라는 사람의 심지가 없는 사람이라서 하, 이거를 좀 알아나가려고 합니다. 십이월 둘째 주 너무 고생 많으셨고 행복한 주말 질주 보내세요. 안녕.